환자분, 아침이에요. 일어나세요. 환자분! 환자분!
군사독재 시절 고문기술자로 불린 고문환이 어젯밤 한 요양병원에서 팔십팔 세의 나이로 사망하였습니다. 그는 독재 정권에 협력하여 수많은 사람들을 가혹하게 고문해온 대표적인 고문 경찰로 알려져 있습니다. 저런 나쁜 놈이 팔십팔 년을 살다가 죽어? 너는 반드시 지옥에 갈 거다!
자기야, 저 사람이 누군데 사람들이 난리야?
팔십 년대 경찰이었는데 고문을 너무 잘해가지고 고문 기술자로 불렸대. 진짜 악마 같은 사람이야. 젠장! 지옥이라니! 지옥이라니! 나는 해야 할 일을 했을 뿐이라고! 요놈 이거 떨고 있는 거 봐라!
왜? 지옥에서 고문받을 생각하니까 기뻐서 떠는 거야? 어떤 벌을 받을지 기대되지 않아?
제가 왜 벌을 받나요? 제 죄는 살아있을 때 감옥에서!
감옥을 다녀왔으니까 죗값을 치렀다고?
네, 당연한 거 아닙니까?
아니지 아니지. 깜빵에서 먹여주고 재워주고 잘 살았잖아. 이제 여기 지옥에서 네가 준 고통만큼 너도 고통을 받아봐야지.
고문기술자라면서 저거 겁은 왜 이렇게 많은 거야?
완전 겁쟁이에요. 겁쟁이. 겁쟁아, 내가 네 실체를 말해줄게. 고문실의 어둠 속에서는 잔인한 미소를 띄었지만 자신이 한 짓이 까발려지자 두려워 벌벌벌 떠는 겁쟁이.
너는 죄 없는 자들을 억울하게 고문하여 심각한 육체적, 정신적 상처를 주었다. 그러므로 칼날이 달린 나무로 숲을 이룬 검순지옥! 뜨거운 철판에서 누워있을 철상지옥! 끓는 물 속에서 고통받을 화탕지옥으로 보내라!
잠시만요. 소문 듣고 왔습니다. 인간 세계에서 아주 유명한 고문 기술자가 왔다면서요? 고문을 연구하는 악마로서 봤을 때 꽤 흥미로운 인물이군요.
고, 고문을 연구한다고? 나 같은 고문 기술자가 지옥에도 있는 거야? 그럼 설마 나를 직접 고문하려고? 오, 고박사! 요 녀석이 고문기술자라니까 탐이 나나 보지?
네, 인간이 인간을 고문한다라. 어떤 방법을 쓰는지 제가 좀 봐도 되겠습니까?
고박사님 죄송하지만 지금 판결이 나서 이 죄인은 형벌을 집행하러 가야 합니다.
물론 고통을 주는 걸 좋아하는 나로서 형벌을 받는 거에는 찬성이야. 하지만 이 죄인의 노하우가 다른 죄인을 고통 주는데 더 도움을 줄 수 있다면?
아니야, 이 악마는 나를 고문하러 온 게 아니라 내 실력을 보러 온 거야? 그래 맞아! 여기는 지옥이었지! 내 실력을 마음껏 뽐낼 수 있는 지옥! 이 악마한테 줄 서면 어쩌면 지옥에서 한자리 할 수 있겠는데? 저 녀석이 왜 최악의 고문기술자인지 나도 궁금하긴 하네. 그럼 여기서 한번 내 녀석의 실력을 보자꾸나. 내 녀석이 지옥에 쓸모가 없다면 바로 형벌장으로 끌려갈 것이다. 알겠느냐? 네, 알겠습니다.
그렇지만 어... 누가 당하는 사람이 있어야 하는데. 그래, 누군가가 고문을 당해야 하긴 하지. 어떡한담?
음, 좋은 지적이에요. 지옥의 죄인들은 정해진 형벌을 받아야 하니까 데려올 순 없고. 아니, 왜 제가 당해야 하는데요?
겨우 인간의 고문이야. 악마인 네가 뭐 얼마나 고통스럽겠어? 다 지옥의 발전을 위해서라고 생각해.
알겠어요. 이렇게 된 거 인간들의 고문 한번 경험해보죠. 뭐 별거 있겠어요? 음, 보자. 물, 수건, 볼펜, 몽둥이, 그리고 저 묶는 판때기, 전기. 이렇게 간단한 것들로 고문을 한다고?
네, 상처가 나거나 하면 말이 나올 수 있거든요. 최대한 상처가 나지 않게. 죽어도 고문받다 죽은 게 되면 안 되잖아요.
고문받다 죽은 게 되면 안 된다? 이해가 되진 않지만 일단 시작하자고. 뭐? 죽을 정도라고? 그런 말은 없었잖아!
걱정 마세요. 악마님이 나는 천사입니다 라고 말씀하시면 그만하겠습니다.
뭐 천사? 그런 말도 안 되는, 내가 그런 말을 할 것 같아?
그래, 만약 네가 악대리에게서 나는 천사입니다 라는 말이 나오게 하면 내 네 능력을 인정하여 내 형벌을 다시 생각해보겠다. 하지만 못한다면 네 형벌은 두 배, 세 배가 될 것이다. 알겠느냐? 네, 알겠습니다. 이건 기회야. 내 실력을 보여주겠어. 시작하거라. 네, 시작하겠습니다.
어디 한번 누가 이기나 보자고.
일단 제가 고문실에 들어오기 전에 한 칠 일 정도 잠을 안 재워놓습니다. 인간이 칠 일 정도 잠을 못 자게 되면 정신이 몽롱해지고 마치 꿈처럼 모든 감각이 떨어집니다. 그때 제가 나타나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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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 으! 음, 이런 방식은 지옥이랑 비슷한데 왜 허벅지만 때리는 거지? 잠깐! 왜 다른 곳은 안 때리고 허벅지만 때리는 거야?
아, 잠시만! 악마님도 되네요. 보세요. 이렇게 허벅지만 맞으면 맞은 부위가 탱탱하게 부어오릅니다. 이렇게 부어오른 부위는 피가 쏠려 아주 민감해지죠. 그때 필요한 것이 요거, 요거 하나면 됩니다.
볼펜? 볼펜으로 고문을 한다고?
그 다음은 간단합니다. 이 볼펜은 이렇게. 아직도 천사라고 생각 안 하십니까?
웃기지 마! 내가 고문 좀 받는다고 너같이 나쁜 인간한테 굴복할 것 같아?
어? 악대리는 한 번에 인간 열 명을 거뜬하게 상대할 만큼 인간보다 강하다. 그런데도 저렇게 고통스러워한단 말이야? 비명을 지르셔도 괜찮습니다. 우리의 약속은 천사라고 말하는 거 아닙니까?
톱! 칼도 아니고 볼펜으로 악대리를 비명지르게 했어. 도대체 얼마나 아픈 거야? 으아! 으아! 이거 너무 아프잖아!
어때요? 이제 잘 생각해 보세요. 본인이 악마인 것 같아요? 천사인 것 같아요?
이, 시, 시, 시. 난 널 지옥에 보낼 악마다!
제가 보기엔 벌써 간당간당한데 역시 악마님이시네. 그럼 다음 고문으로 넘어가 볼까요? <laughs> 이번 고문을 견딘다면 제가 악마님의 뜻에 따르겠습니다.
이번에는 또 무슨 짓을 하려고?
그만하고 싶으십니까? 그럼 간단합니다. 천사라고만 자백하시면 끝이에요.
웃기지 마! 악마인 내가 인간의 고문 따위를 못 참을 것 같아? 어, 손을 풀었어. 뭘 하려고 하는 거지?
그래, 악대리! 자신 없으면 지금이라도 천사라고 말해. 아까 보니까 꽤 고통스러워하던데 뭘.
팀장님까지 왜 이러세요? 설마 지금 제 고통을 즐기시는 거 아니죠? 뭐야?
다음 기술은 제가 정말 공부를 열심히 해서 아주 효과를 많이 본 기술입니다.
또 뭔데? 또 뭔 짓거리를 하려는 거야?
조금, 아니 많이 아프실 겁니다.
어, 어, 어!
<laughs>
뭐야? 고작 한다는 게 어깨를 꺾는 거냐? 이런 것도 고문이야?
과연 고작일까요? 여기를 탁 치면
으, 어, 어깨가! 어깨가!
그, 그, 그건 너무 심하잖아! 발을 못 쓰게 만들 작정이야? 이거, 이거 어떻게 해야 하는 거야? 잠깐만 기다려, 악대리. 에이? 으아! 에헤이, 그러면 팔 평생 못 쓰게 됩니다. 기술적으로 해야지 함부로 돌리면 안 된다고요. 그럼 어떻게 해야 하는데? 구경만 하지 말고 당장 제대로 돌려놔! 어때요? 당신은 무엇입니까? 천사예요? 악마예요?
내가 악마라고 하면 이런 고통을 또 느껴야 하겠지? 몇 번이나 더 참아야 할까? 한 번? 두 번? 아니야! 이 녀석은 내가 천사라고 할 때까지 멈추지 않을 거야!
<laughs> 말씀 안 하십니까? 그냥 이대로 둘까요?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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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 당장 그만두지 못해? 고문을 안 했지! 팔을 못 쓰게 만들라고 한 게 아니잖아! 빨리 다시 맞춰넣어! 당장 안 하면 똥물로 튀겨버린다! 조금만 더 하면 되는데 말입니다. 에이.
휴, 살았다. 하마터면 천사라고 말할 뻔했네. 하.
중간에 끼어드시면 제가 불리하지 않습니까? 거의 자백이 다 나온 것 같은데 말입니다. 그걸 말리시면 어떡합니까? 너무 위험하니까 그랬지. 아무리 악마여도 다시 어깨를 쓸 수 없을 수도 있었어. 그건 제 알바가 아니죠. 전 천사라는 말만 들으면 되는 거 아닙니까? 뭐야? 네 이놈!
야, 너 뭐라고 했어? 내 팔이 망가져도 네 알바 아니라고? 너 이 자식 이런 끔찍한 고문을 인간 세계에서 해왔다 이거지? 자, 자, 이러면 제가 잘 관찰할 수가 없지 않습니까? 다들 진정들 좀 하시고. 어이, 방금 한 기술 말이야. 그건 이름이 뭐야?
아, 관절 뽑기 말씀하시는 겁니까? 이건 제가 개발한 독자적인 기술 중 하나인데 이 기술로 제가 초고속 승진도 할 만큼 고통이 대단합니다. 특히 효과가 좋았던 건 양쪽 무릎, 발목 관절을 다 뽑고. 내 다리, 아, 내 다리 살려주세요. 제발 살려주세요. 아프지? 많이 아플 거야. 그러니까 진작에 자백하지 그랬어. 살고 싶어? 그럼 여기까지 한번 걸어와봐. 그 다리로 여기까지 걸어오면 집에 보내줄게. <laughs> 뭐 이러면 다들 질질 기어오는데 그 모습이 어찌나 웃긴지 말입니다. 이외에도 제 전매 특허 기술로 요도에 볼펜심을 꽂는 볼펜 고문이 있는데 볼펜만 보면 다들 덜덜덜 떨 정도로 제가 아주 유명했지요. 고문도 일종의 예술이거든요. <laughs> 이 녀석 악마인 우리보다 더 잔인하잖아. 어떻게 그런 고문을 같은 인간에게 할 수 있냔 말이다.
매우 흥미롭군요. 아쉽지만 그건 다음에 차츰 해보고. 자, 다음 걸로 넘어가 볼까요? 네? 다음 거요? 이씨, 이씨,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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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이런 어리석은 짓을 언제까지 하는 거예요? 그냥 저 녀석 형벌 받게 하고 이만 끝내죠.
그럼 본인이 전사라는 것을 인정하시는 겁니까? 저는 그 말 듣기 전에 끝낼 생각이 없는데요.
무슨 소리! 네 녀석 형벌은 내가 반드시 받게 할 거야! 너 같은 인간이 내 덕분에 형벌 피하는 꼴은 절대 못 보지! 나는 천사가 아니야! 절대 죽어도 천사가 아니라고! 내가 억지로 천사다 하면 뭐 악마가 천사가 돼?
아, 그러세요. 하지만 이제 곧 천사가 되실 겁니다. 악대리 힘들겠지만 끝까지 한번 버텨보자고. 죄인이 느끼는 고통을 알게 되는 것도 좋은 경험이 될 거야. 에이, 말로는 해보자고 했지만 악대리가 너무 힘들어하는 것 같은데? 이러다 천사라고 하는 거 아니야? 그럼 악마 체면이 말이 아닌데. <laughs> 오랜만에 하려니까 설레네요.
저 녀석 진짜로 즐기고 있잖아. 이봐, 이번엔 뭘 준비하는 거지? 꽤 자신 있는 표정인데.
제가 현역일 때 이거에 항복 안 하는 놈을 못 봤습니다. 제가 고문한 녀석 중에 그 북파 공작원이라고 아시려나?
진짜 한국에서 힘든 훈련이라는 훈련은 다 받는 살인 병기를 만드는 곳이죠. 심지어 적들에게 잡혔을 때를 대비해서 고문받는 훈련도 합니다. 그런 녀석도 이거에 나가 떨어졌습니다. 고문받는 훈련도 받는 놈이 말입니다. <laughs> 그럼 시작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못 움직이게 만든 다음에 물을 부으면 물이 폐 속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laughs> 마지막이다. 이제 곧 천사라는 소리가 터져나올 거야. 그리고 나는 지옥에서 악마로 일할 수 있는 거야.
혹시 그건 공기로 숨쉬는 걸 차단하는 건가? 근데 악마는 숨을 쉬지 않는데?
에? 숨을 쉬지 않는다고요? 악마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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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악마는 숨을 안 쉰다니. 그럼 이건...
그래, 우리 악마는 악의 기운을 마시고 살지. 공포, 두려움, 그런 거 말이야.
실패다. 이대로면 지옥에서 지독한 벌을 받을 거야. 그럼 이제 어쩌지? 어떻게 해야지?
야, 끝났냐? 이것 좀 치워봐. 내 말 안 들려?
어째 방법을 보아하니 악다리를 천사로 만드는 건 실패인 것 같은데. 아닙니다, 아닙니다. 절대 이게 끝이 아니에요. 다른 방법이 아직 많이 있습니다. 어, 전기, 전기 고문이 있습니다. 이 전기 하나면 <laughs> 이래도 버텨? 어디까지 버티나 보자. 이 빨갱이 새끼야, 너 간첩 맞잖아. 간첩이라고 실토 안 하면 이거 너네 가족한테도 할 거야. 네가 보는 앞에서. 알겠어? 안 돼요. 제발 가족만은 건들지 말아주세요. 제가 간첩입니다. 제가 빨갱이라고요. 저는 빨갱이입니다. <laughs> 지금 당장 천사라고 실토하게 만들겠습니다. 야, 너 천사 맞잖아. 똑바로 말 안 해?
이게 어디서 반말이야? 이제 막 나가기로 한 거야? 웃기지 마. 난 지옥의 위대한 악마 악대리님이시다.
이게 아주 끝까지 아주 끝을 보겠다 이거지? 이거면 나는 천사요, 신의 은총을 받았다고 토해낼 것이다. 어때? 아주 죽음하시지?
아, 시원하다.
아니, 어떻게 어, 어떻게?
음, 실망스럽군요. 옛날 옛적 인간들은 이것보다 더 창의적이었는데 말이에요. 타이어를 목에 걸고 태운다거나 중국의 여태후가 후궁인 척부인을 팔다리를 잘라 인간 돼지를 만든 방법이나, 아! 팔라리스의 황소도 아주 재밌었지? 그건 정말 생각지도 못한 방법이었어. 죽게 하느냐 아니냐 그 차이가 있어서일까?
설마 저, 저, 전기, 전기도 악마한테 안 통하는 겁니까?
그건 아닌데 악대리가 천사랑 싸우는 바람에 전기에는 이골이 났지 뭐야. 이제 웬만한 전기에는 꿈쩍도 안 할걸? 너의 완벽한 실패로구나.
아닙니다! 아닙니다! 그럼 거의 간당간당했던 관절 뽑기를 한 번 더?
너 이 녀석, 내가 가만히 당해줬더니 내가 가만히로 보이지? 같은 수법이 두 번 통할 것 같아? 이게 악마를 뭘로 보고. 너 일로 와 이씨!
그만! 그런 식으로 이승에서 거짓 자백을 받아낸 것이냐?
네? 그, 그게 무슨 거짓 자백이라니요! 저는 있는 그대로 사실을!
그렇게 고문을 받으며 토해낸 말들이 진실이었겠느냐 말이다. 설마 아직도 그게 모두 진실이라고 믿고 있는 것은 아니겠지?
아니, 그, 그, 그건 결국 본인 입으로 실토한 말이지 않습니까? 마음속에 숨기고 있던 걸 제가 끄집어낸 것뿐입니다. 다 그럴 만한 이유가 있는 놈들이었다니까요.
그래? 나도 너의 입에서 듣고 싶은 말이 있는데 그럼 너도 한번 당해보아라. 지옥에서. <laughs>
<laughs> 드디어 복수의 시간이 왔구만.
설마 저한테 똑같이 고문을 하려고 하시는 겁니까? 안 돼요. 안 됩니다. 도대체 무엇을 원하십니까? 사과를 원하십니까? 죽도록 하겠습니다. 원하는 말씀 백 번이고 천 번이고 다 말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과? 그딴 거 필요 없는데. 그러면 너무 싱겁지 않느냐? 아주 짜다 못해 충격적이게 해주마.
큰일이다. 어떡하지? 아니야. 그 고문 연구하는 악마는 아직 내가 필요할 거야.
저는 그럼 볼 거 다 봤으니 돌아갑니다.
잠시만요, 악마님. 이대로 가시다니요. 저를 조수로 써주신다면 진짜 열심히 고문할 수 있습니다. 누구보다 열심히 일하겠습니다. 충성을 다하겠습니다. 네!
조수? 너를? 글쎄, 생각한 것보다 창의적이지도 않고 대단하지도 않은걸? 안 그래, 악대리?
맞습니다. 이런 녀석은 똥 닦는 이파리만 못하죠.
우리 이제 갈까? 네가 좋아하는 고문 받으러.
젠장, 결국 이렇게 돼버렸잖아. 내가 고문을 받다니. 고문 기술자인 내가 고문을 받다니 말도 안 돼.
자, 다 왔다. 이 문을 열고 나가면 돼.
에? 제가 직접 문을 열고 들어갑니까?
네가 무슨 손님이라도 돼? 내가 직접 열어주리.
이 문을 여는 순간부터 벌이 시작인 거야. 싫어요. 저는 벌 받기 싫습니다. 싫다고요. 이, 이거 뭐야? 안 돼. 길이 닫히고 있어. 으이? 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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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
으아! 내 팔! 내 다리! 아!
멍청하기는 돌문이 닫히는데 거길 왜 기어들어가?
으아! 아, 아, 아. 내 팔! 내 팔! 내 다리가 없어졌어! 내 팔다리가 없어졌다고!
걱정하지 마. 지옥에서는 벌받기 가장 좋은 환경을 제공하니까.
어, 아니, 이, 이, 이게 어떻게, 어떻게 된 일이야?
머리가 떨어져 나가고 팔다리가 잘려나가도 다시 재생될 거야. 지옥의 고통은 계속 이어나가야 하니까.
제가, 제가 진짜 잘못했습니다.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벌 받는 거 말고는 뭐든 하겠습니다.
얘 진짜 이상한 인간이네. 왜 나한테 잘못했다 그래? 사과를 해도 너한테 고문받은 사람들한테 사죄해야지.
그, 그, 그렇긴 한데.
쉿! 이제 네 말 들어줄 여유 따윈 없고 빨리 이 문을 열고 나가는 게 좋을 거야.
어, 저게 뭐야? 가스다. 독가스야.
독가스는 무슨 독가스? 이게 먼지 같아 보여도 잘 보면 벌레들이거든. 식인충이라고 들어봤냐? 인간들만 골라서 갉아먹는 식인충. 계속 거기 있으면 뼈까지 다 갉아먹힐 거야.
아따가, 아따가, 아따가! 저리 가, 저리 가! 에이, 저리 가!
괜찮아. 또 재생이 되잖아. 재생되고 갉아먹히고 또 재생되고 갉아먹히고. <laughs>
더 이상 못 참아! 으아! 뭐, 뭐, 뭡니까 이게? 무슨 산들만 잔뜩 있고 이곳은 어딥니까?
저게 그냥 산으로 보이냐? 좀 자세히 봐봐. 아직도 저게 산으로 보여?
저게 산이 아니면 뭐란 말씀이십니까? 나무가 빽빽하게 자라있는 것 같은데. 저, 저, 저건 핏자국?
아직도 잘 안 보여? 그럼 밑을 한번 보든가.
가, 가, 칼? 이, 이건 칼이지 않습니까? 도대체 산에 왜 이 수많은 칼들이 박혀있는 겁니까?
여기는 바로 도산이다. 칼로 만들어진 산. 그렇다면 저 산들의 핏자국은 왜 있을까?
설마 저를 저 칼산으로 던지시려는 건 아니시겠죠?
어, 맞아! 아마 제일 밑으로 굴러 떨어지는 데만 칠 일은 걸릴걸?
에이, 장난치지 마세요. 너무 비인간적이지 않습니까? 너무 잔인해요. 말도 안 돼!
아우, 극혐! 그럼 네가 고문한 건 인간적이었단 거야? 어! 저기 누구 떨어진다!
예? 어디요? 누가 떨어지나요? 아무도 없는데. 잠깐, 설마?
잘 가.
아파! 너무 아파! 살려줘! 제발!
이야, 아주 신나게 굴러떨어지는구만. 굴러떨어지면서 네가 잘못한 일을 진심으로 반성해봐. 물론 생각할 겨를도 없이 고통스럽겠지만.
이게 끝인 건가? 아직도 칼에 베이는 것만 같네. 어떻게 이런 끔찍한 고문을 할 수 있는 거야?
지옥이니까. 그리고 넌 죄인이니까 이런 벌을 받는 거지. 어때? 칠 일 동안 도산을 굴러떨어진 소감이?
말도 마세요. 아주 끔찍했습니다. 그 칼날들이 몸속을 파고드는 게 단 한순간도 그냥 지나치지 않았다고요. 더 끔찍한 건 그 고통이 몸에 절대 익숙해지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렇지! 형벌에 절대 익숙해지면 안 되지. 지옥에서는 항상 새롭게 고통을 느낄 수 있도록 서비스합니다.
제가 이런 고문을 견뎌냈다니 지옥에 오니 이런 경험도 하는군요.
에? 견뎌냈다니? 그게 무슨 소리야? 이제 시작인데 다시 올라가.
다, 다시 올라가라뇨? 제가 저 꼭대기에서 여기까지 얼마나 걸린 겁니까?
칠 일.
네! 칠 일 동안 저 칼날을 다 맞으면서 굴러 떨어졌다고요? 그럼 올라가는 데는 얼마나 더 걸리겠습니까? 그리고 애초에 저 칼날을 어떻게 잡고 올라가라는 말씀이십니까?
그걸 왜 나한테 물어? 알아서 잘 잡고 열심히 올라가야지.
못합니다! 안 해요! 뭐 또 그 벌레 같은 게 나와서 갉아먹는다고요? 그것보다 이게 더 아픕니다. 그냥 갉아먹으라 그래요.
어, 요것 봐라. 야, 칼에 베이는 것보다 더 아픈 고통이 뭔지 알아?
제가! 제가 고문기술자예요. 솔직히 이게 세상 어떤 고통보다 제일 최고 아픈 걸 겁니다.
아니야. 불에 타는 고통이야. <laughs> 역시 나쁜 놈이 죄를 지었으면 제대로 죗값을 치러야지.
그렇게 고문하는 도산지옥에 있다. 지금도.
이것도 재밌는데 한번 봐봐. 이것도 엄청 재밌다고.